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요즘 눈비 소식이 잦죠. 내일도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옵니다. 새벽부터 오후 사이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남부, 충청도와 호남에 비나 눈이 오다 차츰 그치겠고요. 호남과 제주도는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대의 영향으로 밤부터 다시 비 또는 눈이 시작돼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많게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고, 눈의 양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남부 일 센티미터 내외, 충남 서해안과 호남 해안, 제주 산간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 그 밖에 충남과 호남 내륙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내린 비와 눈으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보행 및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다시 찬바람이 불며 추워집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이 도로 오늘보다 오 도가량 낮고요. 화요일에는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는 등 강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 매서운 바람에 체감 추위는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는데요. 옷차림을 더욱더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국외에서 유입된 오염물질이 정체하고 쌓이면서 내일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한때 나쁨 단계로 공기 상태가 탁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차츰 흐려져 아침까지 곳곳으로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삼 도, 대전 육 도로 쌀쌀하겠습니다. 동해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계속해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바람도 강한 만큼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호남은 오후까지, 제주도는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광주와 대구 팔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일부 서해와 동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삼에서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산을 잘 챙겨 다니셔야겠습니다. 눈비 소식이 잦은데요. 화요일에는 충남과 호남, 제주도에, 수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